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떠오르는 불안과 고민. 그게 일절 없어진다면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겠습니까? 뇌과학자 질 볼트 테일러 박사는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을 일으켜 좌뇌의 많은 기능이 상실되고 우뇌만의 세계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거기서 그녀가 본 것은 불안이나 망설임이 없고 심지어 언어도 시간도 존재하지 않는 그저 지금을 느끼는 세계였다고 말합니다. 이 체험으로부터 박사는 너무 생각해서 움직일 수 없는 매일에서 벗어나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을 향해 나아가기 위한 뇌 사용법을 깨달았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성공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만들었습니다. 부업 기술을 익히기 위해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겠다고 정하고 강좌에 들어갔지만 역시 프로그래밍보다 웹 디자인을 공부하는 게 좋을지도 몰라. 이런 식으로 망설이기 시작해 결국은 어중간한 채로 끝나버린다. 만약 몇 년 전에 도중에 포기했던 것을 그대로 계속했다면 지금 당신의 생활은 얼마나 달라져 있었을까요? 당신은 매일 머릿속에 떠오르는 망설임이나 걱정, 불안에 지배되어 인생을 바꾸지 못한 채 멈춰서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마음이 약하다라든가 근성이 없다라든가 우유부단하다니까 이런 사고가 나온다고 우리는 생각해버리지만, 하지만 이 머릿속의 목소리를 지시하고 있는 범인은 사실 좌뇌였습니다. 불안이나 브레이크는 좌뇌가 실패하지 않으려고 너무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럼 반대로 좌뇌가 기능하지 않는 우뇌만의 세계가 된다면 사람은 어떻게 되어버릴까요? 이 체험을 한 것이 뇌과학자 질 볼트 테일러 박사인 겁니다. 그녀는 하버드 메디컬 스쿨 연구자로서 오랫동안 뇌의 구조와 의식의 관계를 연구해 왔습니다. 이런 박사 자신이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인해 좌뇌의 기능을 잃고 우뇌만의 세계를 체험한 겁니다. 이건 도대체 어떤 세계였는지 궁금하시죠? 질 박사는 이것을 단순한 기적 체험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이 자신의 체험, 체험과 뇌과학 지견으로부터 질 박사는 무려 우뇌 좌뇌 어느 쪽 뇌를 쓸지 스스로 전환해 정말로 바라는 인생을 고를 수 있는 방법을 도출해낸 것입니다. 이 뇌에 관한 연구로 질 박사는 이천팔 년에 타임지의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될 정도로 당시 뇌과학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질 박사의 귀중한 연구로 알게 된 바라는 인생을 보내기 위한 뇌 사용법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사실 놀라울 정도로 심플한 것이었습니다. 불안이나 망설임을 끊고 행동할 수 있는 뇌 사용법을 손에 넣고 싶다는 사람은 반드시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부터 삼십 년 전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십일 아침 뇌과학자 질 박사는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그 일이 말이죠. 훗날 그녀의 인생과 우리의 뇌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꾸게 된 것입니다. 이날 아침 박사는 왼쪽 눈 뒤쪽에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두통인가 하고 가볍게 생각했다고 합니다만, 그런데 점점 점점 몸이 기묘하게 느껴지게 되어 의식이 통상의 현실에서 멀어져 가는 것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이때 질 박사의 머릿속은 좌뇌에서의 대출혈에 의해 본래 좌뇌의 움직임인 언어, 시간, 계산, 논리적 사고가 단번에 상실되어 버린 거죠. 외우고 있었을 터인 직장 전화번호가 그저 기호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문자가 의미를 갖지 않게 된다. 무엇을 들어도 말이 멍멍멍멍 이라고밖에 들리지 않는다. 이런 상태였다고 말합니다. 뇌과학자가 자신의 뇌 기능이 붕괴해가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있었다는 상태가 된 거죠. 이런 경우 말이죠. 아무리 뇌과학자였다고 해도 보통 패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질 박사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뇌를 안쪽에서 조사할 기회를 얻는 뇌과학자 따위 그리 없지라고. 대단한 연구자 혼이죠. 상상해보세요. 보통 사람이라면 이거 대패닉이죠. 무슨 말을 해도 말이 멍이라고밖에 안 들린다고 하면 이거 이제 인생 끝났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녀는 귀중한 체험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이야기인데 좌뇌 기능이 상실되어 가는 와중에 그녀 안에 새로운 의식 상태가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우뇌 모드입니다. 보통이라면 말이죠. 끊임없이 들려오는 좌뇌의 속삭임이 완전히 끊긴 순간 질 박사는 정적과 지복의 세계로 휩쓸려 갔다고 합니다. 질 박사는 좌뇌가 일시적으로 기능을 잃음으로써 망설임이나 불안이 사라지고 그저 지금 여기를 느낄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하거든요. 애초에 좌뇌는 우리가 과거의 일을 되돌아보거나 미래를 예측하거나 할 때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항상 과거와 미래를 분석하고 비교한다는 성질이 있는 겁니다.
다만 이 분석의 움직임이 과잉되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불안이나 비교에 사로잡히기 쉬워져 고민이나 망설임이 엄청나게 늘어간다라는 게 되는 겁니다. 현대인은 특히 이 좌뇌의 사고 패턴에 치우치기 쉬워 그저 사고의 산물에 지나지 않는 것을 현실 그 자체처럼 느껴버린다고 하네요. 즉, 당신이 사로잡혀 있는 불안이나 걱정이라는 건 그 대부분이 좌뇌가 만들어낸 환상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얼마나 필요 이상의 불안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보여주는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에서 행해진 연구인데, 불안이 강한 사람들에게 매일 걱정거리를 적게 하고 그 후에 현실에 그것이 어느 정도 비율로 일어났는가, 이것을 조사한 겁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조사 결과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걱정거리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불행히도 일어나 버린 것은 단 팔 점 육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팔 점 육 퍼센트의 일조차 생각했던 것보다 별일 아니었다고 느끼는 케이스가 무려 팔십 퍼센트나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무엇을 가리키느냐 하면 말이죠. 당신의 마음을 말이죠. 공포로 지배하고 있는 걱정거리나 불안의 대부분이 필요 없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 당신이 질 박사 같은 우뇌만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지금 안고 있는 걱정이나 불안이 스윽 옅어지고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이 자연스럽게 보인다. 그런 감각을 상상해 보세요. 사실 질 박사가 체험한 의식 상태라는 건 과학적으로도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거든요. 근년의 연구에서 밝혀진 것은 뇌의 일부가 손상되면 의식의 존재 방식 자체가 크게 바뀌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뇌과학 연구에서는 이 회복의 구조를 remapping이라고 부르고 있다고 하거든요. 간단히 말하면 고장난 부분 대신에 잠자고 있던 신경회로가 새로운 역할을 떠맡는다. 마치 도로가 봉쇄되었을 때 다른 루트가 정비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즉, 잃어버린 기능을 보충하기 위해 다른 뇌 영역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의식의 전환은 뇌가 손상되었을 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뇌가 정상인 사람이라도 트레이닝이나 환경에 의해 이끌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흔히 말이죠. 좌뇌 타입이라든가 우뇌 타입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건 타고나서 정해져 있다든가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라도 그것이 스스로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대단하죠. 우리는 평소 말이죠. 논리나 언어를 관장하는 좌뇌 편향 사고에 치우치기 쉽지만 그 안쪽에는 말이죠. 질 박사가 체험한 것 같은 시간도 경계도 사라지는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져 있다는 겁니다. 그 세계가 어떤 것이었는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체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이죠. 저 이 이야기 들었을 때 그렇게 좋게 나눠질 리가 없잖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 뒤에 이야기를 들었더니 납득한 거죠. 그리고 이거 진짜로 떨려요. 좌뇌가 침묵한 상태에서 박사가 체험한 것은 마치 영화 속 같은 신기한 체험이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육체 경계선을 모르게 되어 자신이라는 윤곽이 애매해져서 공기, 빛, 소리와 일체화한 듯한 감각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질 박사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의 일부, 말은 필요 없다. 그저 지금에 존재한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이라면 이런 상황이 되면 패닉이 될 것 같죠. 몸 감각이 없어져 버리고 경계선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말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질 박사는 오히려 깊은 평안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것은 공포가 아니라 깊은 평온함과 환희였다고 말하는 거예요. 조용한 행복의 바다라고 말이죠. 박사는 표현하고 있는데 그거 상상할 수 있습니까? 모든 스트레스가 없고 일의 압박도 인간관계의 고민도 모든 것이 사라지고 그저 순수한 존재로서 지금 여기에 있는 감각. 뭔가 말이죠. 그야말로 영성 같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말이죠. 이거 현대 뇌과학으로 설명이 되게 되어가고 있어요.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말이죠. 자기를 의식하는 회로와는 달리 자신이라는 경계가 옅어지고 넓어진 의식 상태를 만들어내는 그런 네트워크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밝혀진 겁니다. 이것은 박사가 체험한 상태와 완전히 일치하는 거죠. 즉, 박사가 체험한 것은 우뇌의 본래 능력이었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좌뇌의 잡음, 즉 저걸 해야 해, 이걸 해야 해, 이게 걱정이야, 저게 걱정이야 라는 사고에 방해받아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의 뇌에는 이런 훌륭한 기능이 잠자고 있었다는 겁니다. 질 박사는 이것을 천국을 찾아냈다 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즉, 우리가 찾고 있는 행복이라든가 평안이라는 녀석은 말이죠. 바깥쪽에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뇌 속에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 알면 뭔가 좀 설레지 않습니까? 당신의 뇌에도 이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 인간이 전원 가지고 있는 능력인 겁니다. 하지만 말이죠. 질 박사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망설임 많은 사람이 절대 알아두는 편이 좋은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드디어 이번 영상의 핵심 부분입니다. 질 박사는 회복 과정에서 터무니없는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의 뇌는 사 가지 모드가 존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에 출판된 박사의 저서 Whole Brain Living, Whole Brain Living 에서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말이죠. 뇌에는 크게 나누어 네 가지 모드가 있다고 생각되고 있거든요. 그것은 마치 네 명의 캐릭터가 자신의 머릿속에 동거하고 있어서 씬마다 주인공이 바뀐다고 뭐 이런 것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다음 네 가지 모드입니다. 좌뇌의 논리 모드, 분석하거나 계획을 세우는 역할을 다합니다. 좌뇌의 감정 모드, 공포나 불안, 과거 기억에 사로잡히기 쉬워지는 모드네요. 우뇌의 감정 모드, 기쁨이나 공감을 느끼고 지금 이 순간을 맛볼 수 있습니다. 우뇌의 고요함 모드, 영성적인 넓어짐이나 사랑, 정적에 쌓여 있다는 모드인 거죠. 우리는 매일 무의식 중에 이들 네 가지 모드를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의식하면 어느 뇌의 모드로 자신이 살 것인가, 이것을 선택하는 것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인생을 근본부터 바꿔버릴 만한 발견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가지 모드에 대해 창업하는 경우를 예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게요. 당신이 지금 창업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칩시다. 그때 뇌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좌뇌의 논리 모드에서는 계획을 세우자, 리스크를 분석하자 라고 말해오는 거죠. 물론 이건 필요한 목소리예요. 하지만 좌뇌의 감정 모드가 실패하면 어쩌지? 나 같은 게 그런 걸 정말로 할 수 있을까라는 느낌으로 불안을 부추기는 겁니다.
한편 우뇌의 감정 모드는 지금 자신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이것을 가르쳐 오는 거죠. 뭔가 이 사업 설렌다 라니, 뭐 이런 감각입니다. 그리고 우뇌의 고요한 모드는 모든 것은 잘 된다, 우주가 내 편을 들어준다 라는 깊은 확신을 주는 거죠. 좌뇌의 두 가지 모드는 비교적 이미지화하기 쉽지 않을까요? 한편 우뇌의 두 가지, 특히 고요한 모드는 좀 추상적이고 말이죠. 영성적으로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생이 크게 바뀌는 순간이라는 건 이 우뇌의 설렘과 깊은 확신이 겹칠 때인 거죠. 예를 들어 근거는 없지만 이 길로 틀림없어 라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끼는 직관 같은 거 없습니까? 그것이야말로 우뇌가 주고 있는 특별한 힘인 겁니다. 그리고 또 신기하게도 그 직관이란 실제로 맞거든요. 마치 미래의 자신이 지금의 자신에게 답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하지만 평소 우리는 이 구조를 무의식 중에 쓰고 있어서 거의 뇌에게 맡겨둔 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은 좌뇌의 두 가지 모드, 그리고 우뇌의 감정 모드까지만 평소에는 쓰고 있지 않을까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챌린지에 설레서 계획이나 목표를 세웠나 싶으면 다음 순간 불안이나 걱정, 망설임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를 빙글빙글 돌고 있는 사이에 아무것도 되지 못한 채 말이죠. 인생이 끝나고 무덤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이 의식이 의도적으로 고를 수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선 사고에 휘둘리지 않고 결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까부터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계획을 세우거나 할 때는 좌뇌의 모드가 절대로 필요한 거죠. 하지만 좌뇌의 모드가 지나치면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실패하면 어쩌지 라며 끊임없이 계속 생각해서 결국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한편 우뇌 모드에서는 지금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가를 소중히 여길 수 있어서 쓸데없는 망설임 없이 쓱 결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망설임의 루프에서 빠져나와 행동이 빨라지는 것은 비즈니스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큰 무기가 되죠. 그리고 더욱 큰 것은 실패를 질질 끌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좌뇌 모드라면 역시 나는 안 돼, 그 실패를 만회할 수 없어라며 자신을 계속 책망해버린다. 하지만 우뇌 모드로 전환하면 실패 이퀄 배움이라고 받아들여져서 다음 한 걸음으로 자연스럽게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자신의 선택에 납득할 수 있으니까 남의 눈이 신경 쓰이지 않게 되는 거죠. 우뇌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을 때 사람은 누군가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감각으로 사물을 고르게 되는 겁니다. 그 결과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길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에게 공감받기 쉬워져 연결이 늘어가는 겁니다. 진짜 자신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본심으로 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동료나 기회가 모이기 쉬워지는 겁니다. 이거 진짜예요. 본심을 드러내면 주위에서 사람이 없어지는 거 아닐까 하고 이런 식으로 걱정해버린 적 없습니까? 하지만 말이죠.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남에게 미움받는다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성격이라 타인의 눈치를 살핀다는 것을 옛날부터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상대에 대해서도 보통 태도로 대해왔습니다. 상대가 어떤 거물이라도 얼마나 대기업이라도 관계가 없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들면 거래 안 합니다. 안 어울립니다. 머리를 숙일 정도라면 돈 따위 필요 없어라는 감각으로 저는 계속 살아온 겁니다. 그런 제멋대로라도 괜찮은 건가요? 하고 걱정되죠. 하지만 이거 신기하거든요. 반대로 이쪽이 사람이 모여드는 겁니다. 엄청난 대기업 사장이라든가 터무니없는 거물이 저를 재미있어하고 예뻐해주게 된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좀 딴 길로 샜는데 이야기를 되돌릴게요. 최근 연구에서는 말이죠. 뇌 속에는 복수의 의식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고 있어서 호흡 방식이나 주의를 나누는 방식에 따라 그 어느 것을 전면에 내세울지를 전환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져 왔거든요. 즉, 우리는 상황이나 습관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어느 의식을 고를 것인가, 이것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질 박사가 전하고 있던 의식은 고를 수 있다 라는 생각을 말이죠. 과학적으로 뒷받침하는 발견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치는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돼? 라고 생각하죠. 그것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뇌 모드를 바꾼다고 하면 뭔가 어려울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왜냐하면 말이죠. 뇌는 말이죠. 근육처럼 자신의 의사로 움직이거나 할 수 없으니까요. 이것이 질 박사가 가르쳐준 방법은 무서울 정도로 심플해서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세 가지 단계입니다. 일 단계. 지금은 자신이 어떤 캐릭터로 살고 있는가, 이것을 깨닫는 겁니다. 우선은 자신의 지금 상황을 관찰해 보세요. 아, 지금 좌뇌의 불안 모드가 되어 있구나. 아, 지금은 우뇌의 감각 모드에 들어와 있구나. 뭐, 이런 느낌으로 깨닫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단지 이것만 의식해서 깨닫는 것만으로 큰 변화가 생겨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메일을 보고 우와, 귀찮아 라고 생각했을 때 그것은 좌뇌의 감정 모드입니다. 반대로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기분 좋네 라고 느끼고 있을 때는 우뇌의 감정 모드인 겁니다. 매일 업무 속에서 오늘 일은 이것과 이것을 하자라며 일일 스케줄을 세우고 있을 때는 좌뇌의 논리 모드. 이 정도까지의 양이라면 오늘은 정시에 퇴근할 수 있겠어 라며 설레고 있을 때는 우뇌의 감정 모드. 그리고 하지만 어차피 또 부장한테 아무래도 좋은 일 떠맡게 되어서 결국은 예정대로 퇴근 못하겠지 라며 싫은 기분이 되어 있을 때는 좌뇌의 감정 모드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자신의 뇌는 어느 모드가 앞에 나와 있는지 이것을 관찰하는 버릇을 들이는 겁니다. 이 단계. 호흡, 감각, 소리 등 오감의 의식을 돌려 지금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좌뇌라는 건 과거와 미래에만 의식을 돌리지만 우뇌는 지금에 에 포커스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데 유효한 것이 심호흡이나 명상인 거죠. 심호흡을 하고 지금 이 순간의 감각에 의식을 돌려보세요. 제가 자주 하는 것이 코로 사 초 걸려 숨을 들이마시고 이 초 멈춘 뒤에 육 초 걸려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뱉는다. 이것을 세 번 하는 것만으로 의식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지금 만지고 있는 것의 감각에 의식을 돌리거나 지금 들리고 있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거나 그것만으로 좌뇌에 이것저것 고민하며 생각하는 모드에서 우뇌에 느끼는 모드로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 최근 말이죠. 여러 곳에서 명상이 좋은 거야 라는 이야기 듣지 않습니까? 명상이라는 건 말이죠. 이거 바꿔 말하면 뇌를 좌뇌 모드에서 우뇌 모드로 바꾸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죠. 삼 단계. 의식해서 자신이 바라는 모드를 다시 고른다. 당신이 지금 정말로 있어야 할 모드는 어느 것일까요? 그것을 당신 자신의 의사로 고른다. 이게 말이죠. 마지막 단계인 겁니다. 오늘은 우뇌의 고요함 모드로 살자. 오늘은 좌뇌의 논리 모드가 필요하구나. 이런 느낌으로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의식적으로 선택한다고 해도 고른 것만으로 그렇게 간단히 전환되지 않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사람 많지 않을까요? 물론 고르는 것만으로는 전환되지 않습니다. 사실 이때 중요한 것은 의식적으로 모드를 고른다는 선언을 하는 것과 작은 행동인 거죠. 이것이 뇌의 스위치를 켜는 최초의 트리거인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우뇌의 고요함 모드를 고릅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선언하는 거죠. 이것과 맞춰서 그 모드에 맞는 작은 행동을 함으로써 뇌는 말이죠. 지금은 이 모드로 가는구나 라고 이해를 시작하는 겁니다. 만약 목표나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 논리 모드로 전환하고 싶다면 종이에 태스크를 적어내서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설렘을 느끼고 싶다면 우뇌의 감정 모드로 전환할 수 있도록 조금 심호흡을 해서 기분을 맛보거나 음악을 듣고 릴렉스 합시다. 침착해지고 싶다면 우뇌의 고요한 모드를 골라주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삼 분간이라도 잡념을 놓아버려 보세요. 그렇게 해서 평소부터 모드를 고름으로써 정말로 그 모드에 들어가기 쉬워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전 좌뇌의 감정 모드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며 떠들고 있을 때 고마워, 하지만 지금은 우뇌의 고요한 모드를 고르는 거야 라고 선언하고 심호흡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것은 잘 된다 라는 깊은 안심감에 쌓이는 겁니다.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을지도 모르지만 이것을 끈기 있게 계속하고 있으면 말이죠. 이윽고 자연스럽게 모드를 전환할 수 있게 되어 오는 겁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잘 작동하는 것은 말이죠. 뇌 전환 방식에 제대로 된 구조가 있기 때문인 겁니다. 뇌는 사용법에 따라 연결을 강하게 하거나 약하게 하거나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반복함으로써 새로운 패턴을 익혀가는 겁니다. 즉, 이 세 가지 단계를 계속함으로써 당신의 뇌는 확실하게 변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뇌 모드를 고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일일 일 회. 익숙해지면 말이죠. 곤란할 때나 망설일 때 이 삼 단계를 떠올려 보세요. 분명 지금까지 느껴본 적 없는 고요함과 확신을 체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제 여기까지 할 수 있게 되면 말이죠. 불안에 사로잡혀 지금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같은 일은 없어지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본래 자신이 바라는 미래를 향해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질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오늘 어느 쪽 뇌로 살겠습니까? 네. 오늘의 정리입니다.
이번에는 말이죠. 뇌졸중으로 인해 우뇌만 움직인다는 특이한 세계를 체험한 질 박사가 발견한 뇌의 의외의 사용법을 소개해 왔습니다. 좌뇌가 멈췄을 때 보인 세계, 박사의 체험은 영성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뇌는 고를 수 있다, 의식은 바꿀 수 있다 라는 인간의 본질적인 가능성의 발견이었던 겁니다. 우뇌만으로 느낀 일체감의 세계. 우뇌만의 세계가 되면 미래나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느낄 수 있게 되어 불안이나 망설임이 일절 없는 본래의 자신을 되찾을 수 있는 겁니다. 행복이나 불안이라는 건 바깥쪽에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뇌 속에 있었다는 거죠. 우리의 뇌에는 네 가지 모드가 있어 어느 모드로 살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불안이나 망설임에 지배되는 좌뇌 모드에서 직감과 평안으로 가득 찬 우뇌 모드로 이 전환을 할 수 있게 되면 당신의 인생은 근본부터 바뀌어가는 거죠. 우뇌 모드에 들어가는 실천 방법 이야기도 했습니다. 오늘부터 쓸 수 있는 세 가지 단계입니다. 자신은 어느 캐릭터로 지금 살고 있는가? 이것을 깨달아 주세요. 호흡, 감각 등 오감의 의식을 돌려 지금에 집중해 주세요. 의식해서 자신이 바라는 모드를 다시 고른다. 이것을 해보세요. 당신은 오늘은 어느 쪽 뇌로 살겠습니까? 이 질 박사의 호소를 지금부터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정말로 바라는 인생을 걷기 위한 뇌 사용법을 손에 넣어주세요. 과학이 증명한 당신 안에 숨겨져 있는 훌륭한 능력을 쓸 수 있게 되면 말이죠. 당신이 성공하는 것이 필연이 되어 가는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